배틀트립, 사진는 KBS2 방송화면 캡처, 스포츠투데이 추승현 기자. 배틀트립, 김신영과 그룹 오마이걸 미미가 교토 대나무 숲에 감탄했다. 9일 방송된 KBS2 예능 프로그램 배틀트립에서는 별채부록 여행지의 역습이라는 주제로 박소현, 홍현희와 김신영, 미미가 팀을 이뤄 여행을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김신영은 교토의 두 번째 날에 나무와 숲을 좋아하는 미미를 위해 아라시야마 대나무 숲으로 향했다. 그는 도착하기에 앞서 교토 귀족들의 휴양지였다. 고 미미의 기대감을 높였다. 이어 김신영은 관광객이 너무 많으니까 아침 일찍 가는 걸 추천한다. 며 대나무 숲에 오면 다들 좌측으로 간다. 대신 직진을 하면 시크릿 포토존이 있다. 고 꿀팁을 전했다. 사방이 대나무로 빼곡한 시크릿존에 도착한 미미는 이걸 잊어버릴까봐 무섭다. 기억하고 싶다. 고 감탄했다. 스튜디오에서 패널들 또한 대나무 숲의 장관에 입을 다물지 못했다. 추승현 기자 ent@stoo.com 샷 뜻밖의 친분 샤이니 민호X 김영철 머리 크기 2분의 1 실화 갤러리 보기 샷 통통해진 볼살 이지혜 예비엄마는 힐링 태교 갤러리 보기 TD포토 왜 자기가 울어 물결표 황현희 결혼식 갤러리 보기 우주소녀 설아 야구장에서 아기 달래기 MK포토 갤러리 보기 1년 전 오늘 현장 is What's up 서울 브리트니 스피어스 파격 섹시 시작됐다 갤러리 보기 포토 NHD 유니티 GN 팬이 선물한 인형 들고 갤러리 보기 SNS 소유진 딸 서현이와 즐거운 미술놀이 갤러리 보기 SNS 오늘도 예쁨 제시카 샌프란시스코 밝힌 미모 갤러리 보기 포토 박성호 황현희 결혼식 붕어빵 자녀들과 함께 갤러리 보기 동상이몽이 20년 한화 골수팬 인교진 마침내 시구 초청 받았다 갤러리 보기 스케치 박두식 소름 돋는 연쇄 성범죄자 연기력 입증 갤러리 보기 이하정 남편 정준호는 아들 바보 아들 시욱과 함께 갤러리 보기 기한 84 경동원 아이들에게 300만원 기부 건강히 자라서 또 보자 갤러리 보기 3주간 너무나 행복 방탄소년단 아미의 감사인사 훈훈 갤러리 보기 정혜인 올블랙 슈트도 잘 어울리는 국민 연하남 갤러리 보기 브리트니 스피어스 12세 연하 몸짱 남친과 뜨겁게 열애 중 할리우드 비하인드 갤러리 보기.